자, 이번 시간에는 제어함에 사용되는 자재에 이어서 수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알 릴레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세트, 리셋을 상태를 이제 신호를 받는 거에 따라서 그 상태를 변환할 수 있고, 자기 유지 회로, 그러니까 세팅 신호가 들어오면 세팅 상태에서 쭉, 리셋 신호가 들어오면 리셋 상태에서 쭉 유지할 수 있게 해주는 릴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작은 이야기지만 그 에이디 변압기 역할을 일부 합니다. 그래서 먼저 자기 유지 회로 기능을 먼저 살펴보면, 기존 릴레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생겼는데 처음에 비접점으로 연결되어 있죠. 그러다가 이제 전력을 공급을 하면 이제 A 접점으로 이제 그 스위치가 변환이 됩니다. 그러다가 전원이 꺼지면 이제 다시 B 접점으로 돌아가죠. 그런데 그래서 이제 전원이 있을 때만 A 접점 연결하고 전원이 차단되면 B 접점으로 자동 복귀되는 기능이 기존 릴레이인 반면에 에스알 릴레이 같은 경우도 뭐 물론 B 접점으로 기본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 하지만 이제 세트 전원이 들어와서 A 접점으로 연결이 되고 나서 세트 전원이 끝나더라도 이제 A 접점이 유지가 됩니다. 차이가 있죠. 이 기존 릴레이 같은 경우에는 전원이 꺼지면 B 접점으로 복귀를 한 반면에 에스알 릴레이 같은 경우는 세트 전원이 빠져도 A 접점으로 계속 유지가 됩니다. 또한 여기서 이제 리셋 전원이 들어오면 이제 그제서야 B 접점으로 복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걸 좀 정리해 보면 입력된 이제 전원의 신호의 성격에 따라서 접점 변환하고 그리고 나서 회로 상태를 유지하는 이제 자기 유지 회로가 내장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 유지 회로 말고 한 가지 성능이 더 있죠. 에이디 변압기 성능이 있는데, 요 기능 같은 경우에는 이제 릴레이 상, 그 에스알 릴레이 상단을 보면 오른쪽 상단에 십이 볼트, 이십사 볼트 스위치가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요 스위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십이 볼트면 십이 볼트, 이십사 볼트로면 이십사 볼트로 맞춰 놓으면 디씨 전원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 밑에 보면 이제 영어로 돼 있긴 한데 input 이백이십 브이에이씨, 교류 이백이십 볼트죠. 교류 이백이십 볼트가 들어가면 디씨 output, 직류 출력이 됩니다. 직류 십이 볼트나 이십사 볼트로 이제 최대 오백 밀리암페어의 직류 전, 전원이 자체 공급이 됩니다. 그래서 내가 뭐 십이 볼트면 십이 볼트, 이십사 볼트면 이십사 볼트에 맞춰서 출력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기호를 보면 뭐 그 릴레이랑 크게 다를 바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제 정류 회로가 있기 때문에 지금 기호 이처럼 이제 십이 볼트냐 이십사 볼트냐 요거는 앞에 앞서 설명했던 이 상단에 있는 스위치로 조정하면 되고요. 삼 번, 사 번 단자를 통해서 이제 직류 전원을 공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요, 그래서 이제 나중에 뭐 전기 센서나 아니면 피엘씨, 피씨비 회로 아니면 디씨 컨버터를 이용해서 이제 전원을 디씨 전압, 직류 전압을 더 낮춰갖고 엠씨유랑 이제 연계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에스알 릴레이도 십이 핀 소켓을 사용하는데 이제 번호를 이제 단자를 쭉 매겨보면 이제 반시계 방향으로 또 매길 수가 있겠죠. 그래서 먼저 오 번 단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통 단자라고 해서 전체 전원에 대한 공통 단자가 되겠고요. 그리고 십 번 같은 경우는 이제 세트 전원에 대한 단자, 일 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리셋하는 신호의 그 전원에 대한 단자, 그래서 일 번, 오 번 단자를 이용을 합니다. 그리고 직류 전원 같은 경우에는 이 번, 오 번 단자에 이제 이백이십 볼트짜리 교류 전력을 집어넣으면 삼 번, 사 번 단자에 이제 그 디씨 출력이 나옵니다. 하지만 이제 디씨 같은 경우 플러스 마이너스 유념해야겠죠. 그래서 삼 번 단자 같은 경우는 이제 플러스, 사 번 단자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신호가 나옵니다. 이런 이제 그 세트 신호냐 리셋 신호냐에 따라서 이제 분기되는 거를 이제 거기에 대한 이제 공통 단자는 팔 번, 십이 번이 되겠고요. 구 번, 육 번 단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세트 신호 때 나, 사용하는 단자, 칠 번, 십일 번 같은 경우에는 리셋에 사용되는 단자, 즉 A 접점이냐 B 접점이냐를 여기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우리가 기존에 알던 릴레이처럼 A 접점이 두 개, B 접점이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이에이 이비라고도 불립니다.
타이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맥 신호에 따라서 일정 시간 동안 이제 즉시 동작하거나 아니면 지연하, 지연이 있는 다음에 동작하는 상태 변화를 일으키는 릴레이입니다. 그래서 뭐 크게 아날로그 타이머, 디지털 타이머, 시간 고정 타이머가 있습니다. 아날로그 타이머 같은 경우에는 우리 이 학년 때 봤던 타이머처럼 직접 돌리는 타이머들인데 기계적으로 움직이는 타이머고요. 디지털 타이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디지털 시스템을 만드는 거, 시간 고정 타이머는 우리가 시간 조정할 수가 없고 이미 만들어져 나올 때부터 몇 초, 아니 몇 분, 몇 시간 이렇게 시간이 고정되어 있는 타이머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동작 상태에 따라서 한시 동작 타이머, 한시 복귀 타이머, 순환시 동작 타이머가 있는데 요건 영어로 생각하면 조금 더 쉽습니다. On delay 켜지고 나서 지연되는 거, off delay 전원이 끝나고 나서 지연되는 타이머. 요 순환시 타이머 같은 경우는 잘못 썼네요. 여튼 이제 한시 동작 타이머 같은 경우에는 전원 들어가고 나서 일정 시간 동안 이제 접점이 동작했다가 전원 차단하고 나면 복귀되는 타이머고요. 한시 복귀 타이머는 전원 투입했을 때는 이제 동작만 하고 다시 복귀를 이제 전원 차단되고 나서 일정 시간 지나고 나서 접점이 차단되는 타이머입니다. 순환시 동작 타이머는 앞에 두 타이머의 장단점을 합친 걸로, 아, 두 타이머의 이제 동작 특성을 합친 걸로 전원 투입하고 나서 일정 시간 다음에 동작을 했다가 전원이 끝나고 나도 이제 일정 시간 지나고 나서 접점이 차단되는 타이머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타이머, 뭐, 타임 차트로 보게 된다면 한시 동작 타이머 같은 경우에는 전원은 이제 켜졌다가 꺼지는 요 상태가 되는데, 내가 전원을 켜자마자 일정 시간 동안 동작을 안 합니다. 요 한시 동작 중 요 부분 있죠. 쭉 이제 동작 안 하고 있다가 딱 시간 되면 딱 켜지면서 동작되는 타이머입니다. 하지만 전원이 나가면 딱 그 순간 끝나죠. 한시 복귀 타이머 같은 경우에는 전원이 켜지면 자동으로 켜집니다. 바로 켜지죠. 바로 켜지는데 문제는 꺼지고 나서 동작 시간만큼 이제 계속 켜져 있다가 꺼지는 것이 한시 복귀 타이머입니다. 마지막으로 순환시 동작 타이머 같은 경우에는 전원이 켜졌다가 꺼지는데, 켜졌을 때 일정 시간 동안 안 켜지다가 켜진 다음에 그 다음에 꺼지고 나서 전원이 꺼졌음에도 불구하고 동작 시간 동안 켜져 있다가 꺼지는 게 순환시 동작 타이머입니다.
그래서 결국 두 가지 특성을 다 보이는 게 순환시 동작 타이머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타이머를 보게 되면 이렇게 생겼는데, 타이머도 이제 회사별로 조금 다릅니다. 그냥 타이머 기능만 있는 타이머가 있고, 이제 플리커나 다른 타이머의 특성을 쓸 수 있게 종합적으로 나와 있는 타이머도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켜지면 그 타이머가 동작할 때 깜빡깜빡거리다가 타이머가 이제 다 돌고 나서 멈추게 되면 불이 들어오는 이제 전원 등 같은 경우에는 다 공통적으로 있고요. 그 다음 출력 또한 이제 요 타이머 동작할 때 한시 동작 이거 끝 쭉 하다가 이제 타이머에 의한 이제 동작을 할 때 점등이 이렇게 파란색 부분에 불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이제 내가 단순히 타이머만 쓰지 않고 플리커나 아니면 다른 특정 기능을 넣겠다 그러면 요 초록색 부분에 단자를 이렇게 나사를 돌려서 이제 특정 모드로 만들거나 합니다. 근데 여기 보면 가운데랑 오른쪽 타이머에 보면 조금 왼쪽 아래 초록색 원 있죠. 이 초록색 원 같은 경우는 이제 타이머의 시간을 많이 바꿉니다. 시간을 바꾸는데 바꾸게 되면 여기 타이머 가운데 아래 엠아이엔이라고 있죠. 지금은 분으로 돼 있는데 여기 초록색 왼쪽 아래 단자를 돌리면 뭐 이게 시간이 되기도 하고 초가 되기도 하면서 시간의 범위를 지정해 줄 수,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아래 같은 경우나 이제 위쪽에 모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타이머를 그냥 타이머가 아니라 플리커 타이머나 아니면 다른 어떤 특성으로 바꿀 때 쓰는 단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타이머 같은 경우에는 팔 핀 소켓을 사용을 하는데 <clears throat> 이 번, 칠 번 단자 같은 경우는 이제 전원 단자로서 이백이십 볼트를 받고요. 그 다음에 한시 공통 단자라고 해서 타이머의 기능을 하는 그 접점의 공통 단자가 팔 번이고, 이를 이용해서 육 번, 팔 번 단자가 A 접점 단자로, 그리고 오 번, 팔 번, 오 번, 팔 번 단자가 B 접점 단자로 사용이 됩니다.
이 외에 이제 순시 A 접점이라고 해서 전원 넣자마자 A 접점으로 동작하는 일 번, 삼 번 단자도 있습니다. 일 번, 삼 번 단자 같은 경우에는 전원이 들어가자마자 A 접점에 탁 신호가 흐를 수 있게 되고요. 이게 타이머마다 조금 다른데 사 번 단자를 이제 B 접점으로 연결해 놓은 단자도 그 타이머도 있고, 아니면 옛날나 미국에서 이제 백십 볼트를 쓰기 때문에 사 번 단자를 백십 볼트 입력단으로 만들어 놓은 타이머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앞서 설명했던 것처럼 타이머의 옆면을 보면 이렇게 타이머 그 결선도가 있습니다. 이 결선도를 참고해서 작성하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 타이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존 릴레이랑 다르게 특수 릴레이로 들어갔는데, 여기 소켓에 꼽는 구멍이 기존 그 일반 릴레이보다 구멍이 되게 작습니다. 그래서 거기다가 여기 파란색 부분 보이죠? 파란색 부분. 파란색 부분이 이제 타이머를 고정해 주는 부분인데, 요런 이제 특수 릴레이 소켓을 사용하게 됩니다. 이유 배율 플리커 타이머도 요런 특수 릴레이 소켓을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선도 같은 경우는 앞서 설명했던 것처럼 결선도 일 번 같은 경우에는 백십 볼트랑 이백이십 볼트 그리고 직류까지 사용할 수 있는 타이머의 결선도이고, 결선도 이 번 같은 경우에는 그 사 번 단자를 사용하지 않고 삼 번 단자를 순시 접점만 사용하는 타이머의 결선도입니다. 요런 결선도 이 번 같은 타이머는 사 번 단자를 일 번 단자랑 같이 연결해서 그 순시 접점에 A, B 접점으로 많이 사용을 합니다. 요런 게 있고요. 플리커 타이머 같은 경우에는 이제 delay 타이머라고 해서 깜빡깜빡하는 그 delay, 그 delay를 갖는 타이머인데, 그 경찰차 사이렌처럼 이제 깜빡깜빡 하는 거 있죠. 아니면 자동차 그 좌측 깜빡이 우측 깜빡이 할 때 그 반짝이는 거, 그거를 역-, 그 역할을 하는 게 플리커 타이머입니다. 그래서 설정 시간에 맞게 on off를 반복 수행하는 릴레이 회로가 플리커 타이머고요. 시작 지점에 따라서 이제 전원이 들어오는 시점부터 반복하는 on start flicker, 그리고 전원이 꺼지는 지점부터 시작하는 start off start flicker 두 종류가 있습니다. 그래서 플리커 실제 사진을 보면 타이머랑 똑같이 생겼죠. 똑같이 전원을 알려주는 on, 그리고 동작을 알려주는 up, 요의 두 가지가 있고요. 타임 차트를 보게 되면 이제 전원이 들어오고 끝나는 시점에서 off를 기준으로 티 원만큼 흘렀다가 티 투의 시간만큼은 켜져 있는데 다시 돌아가서 티 원만큼 꺼졌다가 다시 티 투만큼 출력되고 다시 꺼지는, 이렇게 반복적인 동작을 하는 게 플리커 타이머입니다. 플리커 타이머도 이제 기존 그 릴레이, 그 릴레이 소켓은 안 들어가고 특수 릴레이 소켓으로 고정을 해줘야 하고요. 타이머랑 마찬가지로 동그라미에 T자로 이제 쓰게 됩니다. 그리고 플리커 릴레이라고 해서 에프알이라고도 씁니다. 이런 플리커 타이머의 결선도를 보면 팔 핀 소켓을 기준으로 이제 첫 번째 이 번 칠 번 단자는 공통 단자로, 그 공통 단자가 아니라 전원 단자로 쓰이고요. 팔 번 단자 같은 경우에는 타이머 접점의 공통 단자, A 접점인 육 번 팔 번 단자, B 접점인 오 번 팔 번 단자, 이렇게 결선을 할 수가 있습니다. 교류 전자 접촉기 같은 경우에는 엠씨라고 불리는데 전자석 코일로 이제 제어되는 개팩입니다. 그래서 전동 모터가 같이 이제 정회전 역회전을 걸어야 하는데 같은 선에서 스위치로만 제어할 때 이때 많이 씁니다. 이 전자 접촉기 같은 경우에는 그냥 혼자 쓰이진 않고 파워 릴레이나 전자식 과전류 계전기, 열동형 과부하 계전기와 함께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표현이 될 때는 엠씨라고 쓰고, 엠씨가 들어와 있는 데는 파워 릴레이 피알이나 전자식 과전류 계전기인 이오씨알이 함께 그려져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이제 실제 그 엠씨 사진을 가져왔는데, 실제 엠씨는 여기 위에 회색, 밝은 회색 부분이 엠씨고, 요 밑에 진한 회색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진에서는 이오씨알을 겹쳐 놓은 겁니다. 그래서 요 엠씨랑 상부 하부를 분리하게 되면 여기 가운데 스프링 같은 게 있는데 위쪽 부분을 움직인다고 해서 가동철심, 아래쪽을 고정되어 있다고 해서 고정철심이라고 합니다. 요렇게 돼 있다가 이제 신호가 들어오면 안에 전자석이 생기면서 위에 가동철심이 아래쪽으로 탁 붙게 됩니다. 그러면서 전기가 흐르게 되죠. 이거를 교류 전자 접촉기라고 합니다. 이 교류 전자 접촉기의 동작을 보면 전류가 흐르면 이제 고정철심이 전자석화돼서 가동철심을 흡입하여, 아까 그 스프링 봤죠? 스프링 위에 있는 부분이 아래쪽으로 내려오게 됩니다. 그 위쪽 부분이 이제 전자석이 되는데 그 전자석이 밑에 있는 철심이, 철, 그 스프링 밑에 있는 철판이랑 탁 붙으면서 이제 전기가 흐르게 되는 거죠. 이 전기가 흐르는데 그, 그 밑에 이제 거의 깔려져 있는 게 주접점이라고 해서 우리 알에스티 본선에서 나오는 삼상선로 있죠. 그 주접점과 보조접점, 우리 그 이제 실제 뭐 모터나 이런 거랑 연계되어 있는 이 보조접점의 단자를 폐로한다, 즉 선을 연결해서 전류가 흐를 수 있게 만들어 줍니다. 그러다가 이제 전자 코일에 전류가 흐르지 않으면 개로를 하는데, 결국 전자 코일에 전류를 흘려서 이제 전자석 시켜서 정, 선을 연결해 주는 게 엠씨. 요 엠씨가 사람이 직접 하지 않고 이제 신호로 이제 연결해 주는 게 요 엠씨 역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제 엠씨를 보게 되면 여기 빨간색 네모 있죠? 이 빨간색 네모 안이 요 엠씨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 가운데 아래쪽에 그 엠씨에 전원을 넣게 되면 여기 왼쪽에 엠씨의 스위치가 탁 닫히면서 쭉 밑으로 내려와서 요 모터에 전원을 넣어서 모터가 동작하게 만들어 주고요. 그러다가 요 푸시 버튼 이 번을 눌러서 엠씨의 전원을 차단하게 되면 다시 여기 왼쪽에 엠씨가 엠씨 스위치가 싹 열리면서 전원이 차단돼서 모터의 동작을 멈추게 됩니다. 오른쪽도 같은 그림입니다. 결국 이제 엠씨씨비 우리 개폐기에서 전원을 받아서 엠씨를 동작시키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티에이치알 그 온도 계전기를 같이 연결해서 온도에 따라서 모터가 돌고 안 돌고를 이제 형상화 시켜 놓은 겁니다. 요렇게 사용을 합니다. 자, 우리 오늘 시간은 여기까지 하고 나머지는 다음 시간에 배워보도록 합시다. 오늘 하루 수고하셨습니다. 바이.